네, 더블업코인당의 박 대표고요. 자, 오늘 새벽에 FOMC 금리 인하 결정되면서 지금 불장 기대감이 계속적으로 커졌는데요. 그만큼 시장도 더욱 빨라질 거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평소보다는 좀 더 바삐 움직이셔야 됩니다. 매수 매도 버튼 잘 눌러서 움직이라는 거예요. 그러니까 사고 안 팔고 그냥 무한 홀딩하지 마시고요. 제가 드리는 시그널 잘 따라오시길 바랍니다. 우선 제가 이틀 전에 추천드렸던 요 아발란체 보세요. 분명히 추가 폭등 나온다고 말씀드렸고 10% 추가 폭등 나와주고 있죠. 그 이상도 나왔습니다. 그 이상 11%까지 갔네요. 관점이 정확합니다. 저 박 대표는요. 그리고 정보방에 계신 분들은요, 영상보다 빠르게 보세요. 25% 수익이죠. 그래서 제가 말씀드리는 겁니다. 정보방 들어오셔야만 해요. 그리고 어제 추천드렸던 스토리도 요 정도 수익 나와주고 있고, 그 외에도 뭐 드리프트, 멘틀, 폴카다 여러 종목들 전부 다 수익 나와주고 있죠. 이 모든 급등 코인들은요, 저 박 대표가 운영하고 있는 정보방에서 실시간으로 타점 잡고 추천드리고 있으니까요. 꼭 오늘의 본 영상 체크해 보시고 급등 종목까지 챙겨갈 수 있는 박 대표의 정보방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 참고해서 입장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.